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서른여섯째 시간입니다. 성도의 인내 십삼 절이에요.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여기서 지금 이후는 언제를 가리키는 걸까요? 사도 요한이 그 음성을 들었던 당시 초대교회 에이디 일 세기로부터 앞으로 주님 오실 종말 직전까지입니다. 즉, 지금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도 여기에 포함이 되죠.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죽습니다. 여기서 복받는 죽음이 되려면 꼭 주 안에서 죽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다가 죽어야 해요. 본문에서 주 안에서 죽는 자는 정황상 순교자들을 가리키죠. 사실 강성 무슬림 지역이나 북한과 같은 곳을 제외하고는 현재 신앙이 자유로운 곳에서 예수 믿는다고 죽임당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노환으로 죽든 병이나 사고로 죽든 주변 사람들과 비슷한 죽음을 맞이하겠죠. 하지만 죽음의 자세는 신앙적이어야 합니다. 순교자의 신앙을 본받아서 열심히 예수 믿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신 그 복받는 죽음이 되겠지요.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이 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성령님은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순교자들이 생전에 수고하는 일이 무엇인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자신들을 핍박하던 원수들을 사랑하는 일이다. 예수 믿는다고 험한 일 당하다가 죽거나 죽임당한 일이다. 다 맞는 말이지만 여기서는 인내라는 포괄적인 의미의 말이 가장 적합하겠습니다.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이 말씀이 중요해요. 예수 믿는 성도가 살면서 늘 따라다니는 수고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인내하는 일입니다.
인내가 뭐냐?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 예수 믿음 지키는 것, 그것은 인내입니다. 말씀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려면 내 마음속에 죄와 정욕의 충동을 견뎌야 해요. 사탄의 유혹을 참아야 합니다. 편히 살고 싶은 기분에 져서는 안 돼요. 말씀대로 살고 믿음대로 살아가야겠다. 이 각오에는 인내를 요구받지요. 그 인내를 가장 많이 요구받는 사람들이 누굴까? 순교자들이겠죠. 순교자의 인내를 제일 잘 보일 수 있는 장소가 어디냐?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들에게 누명을 씌이시고 비난당하고 매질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매달리셨습니다. 가학적인 공격을 맨몸으로 받으셨죠. 목숨이 끊어지기 전까지 주님이 하셨던 일은 십자가 고난을 맨몸으로 견디는 인내셨고 죽고 나셔야 그 수고가 그치고 쉼을 얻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성도의 인내가 뭔지 몸소 보여주셨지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인내, 쉽게 생각할 만한 인내가 아니죠. 그래서 저 사람이 진짜 믿는 자인지 아닌지 보려면 저 사람의 신앙에 인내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한계시록 묵상을 마무리할게요. 인내라고 하는 말, 참으로 부담스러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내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는 배우듯이 그 인내를 따라갑니다. 주를 위해 목숨을 바칠 순교의 용기는 없지만 수없이 주를 부인하고 배신하면서도 다시 주님께 십자가의 용서를 구하면서 좌충우돌 주의 길을 따라가는 것, 그 자체가 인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끝까지 인내하면서 주님 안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죽음을 맞이한다면 그 또한 주 안에서 죽는 복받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게요. 실패와 약함 속에서 인내하는 가련한 영혼들, 그들을 향하여 주님 사랑과 위로를 듬뿍 담아 은혜로 부어주시사 더더욱 예수를 확실하게 붙들 수 있는 용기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